신문지 없어요, 신문지?
어, 다 없어.
아, 신문지가 없어.
나도 있는 것도 이상하다. 어, 좀.
자.
Thank you.
오빠 얼마큼 먹어?
나 그냥 한 그릇?
오빠 우리 먹을 만.
자,
어?
지금 먹어야 돼 이거.
나도 하고 있는데 없어. 아니, 먹어 먹어.
음, 잘 먹겠습니다.
먹어 너무 지금 먹어야 돼.
야,
질겨져.
음.
오빠도 먹어.
응, 먹어 먹어. 오늘은 다 먹고 가. 저번에 못 먹었잖아.
엄청 많은데요?
간만에 먹, 먹는데 맛있네.
소고기 아리름이었는데. 뜨거워. 맛있네.
고기는 먹고 싶은데 이제 엄마 고기는 너무 질려.
그렇지.
맨날 먹으니까.
응.
좀 없지 않아 있고, 어, 그냥 자주 먹어.
아, 자주 먹어?
한 번에 많이 먹는 게 아니라. 전화할 때마다 술 먹고 있어.
아, 진짜? 아, 왜 이렇게 귀여워. 야외에서 타는 첫 개모차.
개모차 연습 중.
개모차 연습 중. 일단 평범한 데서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안전운전 부탁드릴게요. 나초 편하게 계세요. 알겠죠? <laughs> 편하지, 초야. 어리둥절한 거야 지금. 뒷모습의 반전. 똥꼬 저렇게 똥 싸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오늘은 오랜만에 속초식 명태 회냉면 요거랑 어제 먹다 남은 이 척 아이롤 이렇게 두 개 같이 먹으려고요. 요게 회예요, 회. 냉면과 고기의 조합은 꿀조합 아닙니까? 그니까 이거는 코스트코에서 어제 사갖고 왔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엄청 많이 먹었는데도 요거랑 요만큼 나, 남아가지고 언니들 같이 이거 먹으려고요.
또 여기
뭐라고?
군침 싹.
요 파채에 들어있는 이 파채 소스인데 요게 또 맛있더라고요. 사십 초만 하래?
어, 써있어.
아 그래? 대박 쓰네. 아, 주 오 일째 너무 사람을 힘들게. 자살률 제일 높은 한국, 우울한 한국이래잖아. 월요일날 굿모닝이 아니라 아 피곤해 죽겠다 다 이런 데잖아.
헬모닝.
다들 피곤해 죽겠다 이런 데잖아. 오늘은 명태 회 냉면, 파채, 신문지까지 야무지게 깔고 고기까지 찹찹찹 올려주고 있습니다. 이 친구는 벌써 먹을 생각에 설레어 있어. 나초, 고기 먹을 생각에 설레요? 나초. <laughs> 귀여운. 이렇게 와사비랑 소스랑. 아이씨. 이렇게 먹어 나는.
어, 제대로 먹네.
아니 나는 그러니까 확 나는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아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냥 서에 뭐 묵가빵 뭐 그냥 장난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막 좀 뭐 그땐 내가 싫다더니 뭐 지금은 뭐 이게 기분이 안 좋다니까. 이렇게 구워 먹는 거였구나 마늘 치킨이. 콩가루 소금이다. 콩가루 소금.
이거 나오네.
여기다 넣고 뭐. 맛있어.
음. 아, 저 물, 물김치에다.
제대로다, 그치?
뭐야?
아, 뭐야?
차가워. 마늘?
그러니까 마늘 치킨이라 그래서
이거 리뷰 밑에 있다, 있는 거야, 그럼? 서비스겠지, 그냥? 너무 크다, 너무 커.
일자로 안 잘릴 것 같네. 어, 맛있을 것 같아. 뭔가 슥 잘리지?
어, 껍질이.
어, 맛있을 것 같아. 아니, 소리부터가 얘가 괜찮아.
오. 껍질이 그냥 똑.
왔다요. 와, 진짜 무지하게 크네. 따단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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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이다, 성공!
오.
씨가 별로 없지?
와, 이거 진짜 좋은 수박이다, 이거.
와, 씨가 별로 없고 잘 익었어요.
껍질도 얇고 씨 진짜 없다, 이거.
성공, 성공. 봐봐, 보여줘, 한번.
와, 깔끔하다.
왔다요.
수박 진짜.
성공했어. 코스트코에서 그 파츠 산 거 있잖아요. 이게 양이 아직도 많이 남아가지고 뭐 해먹을까 하다가 간만에 콩불 해먹으려고요. 양이 진짜 많이 남았어요.
그치? 먹었다, 후라이팬 먹었다. 아이씨. 와, 와, 와.
안 돼? 잘 먹게요.
예. 나 오이 이렇게 시원하게 먹는 게 맛있어 요새. 오이 또 샀어 그래서.
날이 더우니까 그래.
<laughs> 두 개야.
파채를 이렇게 활용을 잘하네.
유용하게 먹지. 잘하지. 내가 근데 시래기 있는 걸 까먹은 거야.
음.
시래기가 있었는데 무침 해 먹었어야 되는데 오래돼서 괜찮을지 모르겠네.
어, 한번 잡아줘. 음.
채 삭?
음.
맛있어?
음. 아, 깻잎 너무 맛있다.
오빠 이거 내가 한 건데 이거 맛있다고 해야지.
아니, 깻잎 향이 너무 좋아.
좋아?
어, 맛있어.
맛있지? 내가 그래서 깻잎 샀어. 나 깻잎 좋아하잖아. 상추는 안 좋아해도.
음. 아, 깻잎 저거 왜 안 자란 거야, 씨.
한입 바이소. 그러니까 깻잎 왜 안 자라? 생각해보니까 그러네. 음, 뭔가. 음, 음.
깻잎 다시 도전해봐야 되나, 저거?
그래 그래?
내가 볼 땐 그 씨가 잘못된 것 같아.
우리 깻잎 잘 사 먹잖아.
음.
오늘은 이렇게 먹습니다. 한우, 한우 사골 밥 요거 맛있어서 이거 또 샀고, 요거 먹으면 좀 부족하니까 전 튀김우동, 오빠는 새우탕. 와, 튀김우동 진짜 오랜만.
음.
음, 음, 맛 이 맛이었어.
맛있지?
음, 너무 맛있어. 와,
나 아까 먹는데 맛있더라.
와, 맛있다.
<laughs> 간만에 먹으니까 맛있어.
그러니까. 음,
맨날 왕뚜껑에 빠져가지고 왕, 왕뚜껑만.
물렸어.
<laughs>
그냥 달래간장 해서 먹어도 맛있겠다.
음.
이 밥에다.
음.
좀 싱겁다 살짝 맛이.
살짝 싱겁네.
그러니까.
간장을 좀 비빌까?
그것도 괜찮은 것 같다. 그러니까 밥을 오빠 딱 한 번만 넣었어야 돼.
간장을
됐어?
적을 것 같은데?
그런가? 간장 약간 간장 맛 같아.
음.
맛있어.
좀 먹어봐.
그렇다? 면이 불어가지고 뭐 하지 못하겠다.
괜찮아. 그냥 먹고 나서
어. 뭐야? 이게 어, 어, 엄청나 푸석하다.
얼어서 그래.
조금만 나 남겨줘. 됐어?
남겨?
아, 나 조금만 마시게 그냥. 아, 좀 안 된 것 같은데? 아, 내 건 좀 짜게 된 것 같아. 내가 마지막에 간장을 해버렸다. 어디 좋아요? 이상하지?
냄새 왜 이래?
나 먹었는데 내 맛이 이상한데? 새콤 이상한 시큼한 맛이 나는데? 상했나봐. 맛이 이상해. 먹었는데 상한 거 먹는 것 같아. 새콤한 맛이야. 맛 이상해 먹었는데.
상했어 이거 냄새 갔어.
상했지?
어.
아니 근데 이게 왜 상했어? 대박이다. 근데 왜 상했어? 어이없네? 못 먹겠다.
이거 뭐야?
뭐야?
와, 엄청 셨어.
나 그거 먹었어.
아, 칠월 육일 제조인데 어떻게 상하지? 냉장고에서 꺼내놓은 것도 아닌데?
그러니까. 아, 식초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그것도 그렇게 맛있게 안 된 것 같은데? 어떡하지? 별로지?
면이 좀 불었다.
그러니까 맛은 어때? 별로야?
맛은 괜찮아.
괜찮아?
면이 면이 너무 많이 퍼졌는데?
그러니까 면이 너무 익었나 봐. 응. 어이가 없네.
맛있어 보이네 그래도 돈가스가.
어이가 없어. 잘 익었겠지? 많이 익히긴 했는데 저번에 안 익었어서. 아, 잘 익은 거 아니야? 아, 이 돈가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그치?
음.
맛있네. 이거 옛날 퀄리템 찍었던 건데.
잘 먹을게요.
음. 음.
맛있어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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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맛있어. 음. 감자도 잔뜩 풀리겠네. 계란찜 부드럽게 됐다. 아, 쭈꾸미만 먹게 더 넣고 싶다. 짜잔. 여름에는 시원한 게 자꾸만 땡기거든. 아우, 이쁘게 생겼어.
올해 첫 여름 수박 주스. 어, 이거 먹으면 씨 엄청 말랐겠는데? 오빠?
응. 맞죠? 표정이 안.
수박 주스 짠!
한번 먹어보자.
짠. 음. 와, 너무 시원하다.
아, 시원하네.
어때? 맛있지? 음.
그런가?
그치?
아, 이 빨간 게 있으면은 안 단 거야.
음. 왜 그러지?
다 그런 것 같더라고.
왜 그래? 다음엔 덜 갈아놓게.